자, 이렇게 단독주택 같은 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어제도 저희 아내랑 얘기를 할 때, 아, 아파트보다 우리는 단독주택에 살고 싶다라는 그 로망을 갖고 있는데, 저와 같은 분들, 저희 부부와 같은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넉넉하게 뛰어놀 수 있게 이런 공간들 마련해주고 싶으시고, 또 그리고 저 멀리 전원주택까지 가기 어려우시지만 인프라, 주변의 학세권, 그리고 대중교통, 주변의 일자리, 이 모든 것들을 갖춘 복층, 그리고 단독으로 쓸 수 있는 펜트하우스 세대입니다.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주어지는데, 테라스가 있는 매물들 여러분들 조금만 알아보셔도 내가 입주까지 필요한 현금이 많이 필요하다는 점들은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매물 분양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께 특별히 전해드릴 수 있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입주까지, 잔금까지 필요한 현금이 적습니다. 실입주금 이천에서 삼천만 원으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의 꼭 맞는 조건들을 상담해 드릴 수가 있고, 여기는 진작에 계약이 됐다가 마지막 한 세대 다시 한번 해약이 됐습니다. 입주를 원하셨던 계약자가 대출이 원활히 나오지 않아서 저희 건설회사에서 해약을 해드리고 또 새로운 집들을 알아봐 드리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모든 입주가 끝나고 마지막 한 세대 일 년 전의 가격으로 다시 여러분들께 기회가 왔으니까 궁금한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꼭 맞는 매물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내 집 장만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내부 영상 소개 이어갑니다. 엘리베이터에 나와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두 집이 있습니다. 가장 꼭대기층 오 층에 있기 때문에 마지막 세대 남았거든요. 여기는 위쪽에 층간소음도 없고 또 옆집으로부터 오는 측간소음도 없습니다. 입구 보시면 여기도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 중문, 일괄소등 버튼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복층 구조인데 방 네 개로 그리고 침실 네 개로 잘 쓸 수 있는 구조들이니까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입구 들어오시면 아늑한 분위기가 쫙 펼쳐지는데 거실 공간 적당하게 괜찮고요. 여기는 가족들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 위층에도 따로 있습니다. 이런 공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채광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살짝 단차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이 바깥쪽으로도 우리가 쓸 수 있는 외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폭이 아주 넓지는 않습니다. 실외기 정도 보관하고 야외 창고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저는 여기 앞집에 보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쪽에서 보면 물론 조망은 괜찮지만 바깥쪽에 있는 사생활 보호도 약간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이 있으면 대형 화분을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커튼을 닫아 놓으셔도 되지만 대형 화분과 이 바깥쪽으로 예쁘게 마감할 수 있는 거 요즘 좋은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사생활 보호도 신경 쓰시고요. 아트월 공간은 한 오십 인치 정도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다소 아담합니다. 이런 점들은 좀 아쉽지만 히든 도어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공간을 보시면 다소 이런 마음들이 누그러지실 것 같습니다.
자, 문을 닫아 볼게요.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실 때 아트월 공간 옆 공간으로 안방이 연결이 되는데 안방은 다른 방들이랑 다 떨어져 있는 게 또 장점입니다. 공간감이 상당히 잘 나오고요. 또 이쪽에도 이런 공간은 화장대 정도 배치해 놓으시고 공간 이용하시기 좋고, 또 위쪽으로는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방마다 에어컨들이 다 들어있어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정도 크기 나옵니다. 여기서는 주방 거실 분리구조로 이 반대쪽 대칭 구조로 주방이 펼쳐지는데요. 위로 올라가는 계단, 이 복층의 계단이 우리가 다니는 동선을 방해하면 안 됩니다. 이런 면들도 다니실 때 적절한 공간이 나오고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 배치 잘 나오니까 가족들과 식사하시기 괜찮습니다. 소파 자리는 사 인용 소파 놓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엘이디 조명으로 이 거실과 주방이 연결된 듯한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엘이디 매립등으로 여기 식탁 등 포인트로 놔드렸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든 도어로 설계했습니다. 자, 이쪽들 보시면 화이트 톤인데 이 공간이 바로 게스트 욕실입니다. 게스트 욕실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문선과 함께 여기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안쪽으로 깊은 공간이라서 샤워하시기 괜찮습니다. 주방 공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 안쪽까지도 계단 밑에 공간도 수납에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고요. 주방 전자기기 놓으실 수 있도록 콘센트 곳곳으로 배치해드렸습니다. 아, 중간에 midline은 예쁘게 폴리싱 타일 마감이 돼서 기름때 청소하시기 참 괜찮습니다. 가스배관 연결돼 있고 인덕션 설치가 돼 있고 상하부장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여기 냉장고 김치 냉장고와 양문형 한 대, 이거는 기본 옵션 마지막 세대 드리고 있습니다. 주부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공간으로 여기는 주방에서 연결되는 베란다인데요. 안쪽으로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세탁기를 놓을 수 있도록, 그리고 건조기까지 놓을 수 있도록 딱 배려가 되어 있네요. 문 닫고 마감하시고 주방에 부족한 수납들도 여기 문 열고 바로 앞쪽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층에서 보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정사각형 구조인데요. 어찌 보면 안방보다도 더 침실로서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게 여기는 정사각형 구조로 널찍하게 구조가 나 있기 때문입니다. 바닥까지는 문선을 없애고 다 인테리어 강마루입니다. 요즘에 이거 타일처럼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강마루도 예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집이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화이트와 우드의 조합이 차분하고 또 이건 유행을 타지 않는 불변의 법칙이라고 할 정도로 인테리어 요소가 괜찮고요. 자, 난간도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강점은 바로 위층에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요, 느낌이 괜찮은데 위에 층고가 중요하죠. 층고를 보시면 이쪽은 바깥 공간으로 나가는 이제 마지막에 소개시켜 드릴 부분이고요. 여기는 채광 환기창이 잘 준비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에도 채광창이 있고요. 어, 방들이 이 층에 보니까 방이 두 개가 있어서 위아래 총 네 개의 방을 사용하겠네요. 올라오셔서 이 난간을 돌아서 여기는 수납으로 사용할 만한 공간이 나오고요. 또 그리고 각 방들로 연결되는 공간이 있는데 어, 약간의 기대감이 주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들어갔습니다. 어, 제 키가 여기 딱 닿지 않는 정도 공간이니까 성인 남자분들도 다니시기 적절하겠고, 이쪽에 침실 배치하실 수가 있는데 안쪽 공간이 뭐가 있습니다. 이쪽 방에서 쓸 수 있는 욕실입니다. 그래서 방 네 개에 욕실이 총 세 개입니다. 아래층에 게스트 욕실과 그리고 안방에서 연결된 부부 욕실이 있었고, 여기서도 방에서 연결된 욕실이 하나 더 있네요. 이 층에서 다음 공간이죠. 이 덱에서 마지막 네 번째 방은요, 이렇게 슬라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족분들과 함께 쓸 수 있는 멀티룸 공간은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자녀분들 방으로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으로 소파 배치하시고 티비나 영화를 보실 수 있는 공간을 이 한쪽 면으로 위치하신다면 정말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이 슬라이드 문은요, 이렇게 어린 자녀들이 있을 때는 오히려 안전을 위해서 이런 문을 선택하시기도 합니다. 제가 이 댁을 처음 방문했을 때 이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안쪽으로 가시면 밑에 층이 보입니다. 마치 부잣집에 온 것 같은 이 느낌. 이 층에서 아래층을 바라다 보고 또 가족들이 앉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어디서나 이 부모님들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자녀분들이 이 층을 쓰신다면 이런 느낌 주시기도 좋고, 이렇게 따뜻하게 음식하시는 이 모습과 이 주방과 이런 것들이 집에서 느낄 수 있는 로망을 다 충족시켜 주기에 충분합니다. 어, 여기 궁금했던 마지막 공간인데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그 야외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창문에서도 연결이 되지만 바로 옆에 문이 있기 때문에 문을 통해서 다니셔야겠죠. 여기는 성인분들도 다니시기 괜찮고요. 저는 인상적인 게 문 두께가 상당합니다. 야외에서 이 방범, 이 방범 기능도 충분하고, 그리고 방화문의 기능도 확실합니다. 자, 문에서 바로 나오는 공간은 이렇습니다. 여기에 인조잔디를 설치했고요. 바닥에는 에폭시로 마감한 게 틈틈이 보이실 겁니다. 인조잔디 걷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를 따뜻한 우드의 데크로 마감하셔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안쪽까지 공간이 있지만 이런 공간들은 실외기 놓으시고 보이기 싫은 짐들 정도 배치하시는 데 쓰시고요. 이 바깥쪽 공간, 이 폭이 정말 잘 나옵니다. 넓게 티테이블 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고, 이 옆쪽으로는 바베큐 아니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오셔도 식사하시기에 전혀 지장 없는 곳이고요. 박공지붕 형태로 집에 따뜻한 느낌 주는 게 확실합니다. 여기는 이 각도에서만 본다면 단독주택에 와 있는 것 같고 이 주택의 마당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복층의 위쪽 부분이고 오 층 매물이라서 조망도 이렇게 좋습니다. 저 멀리는 안산의 중심지 상록수역이 있고요. 아파트 단지와 근린 상업시설이 주변에 잘 돼 있습니다. 걸어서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여기는 건축하고 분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분양이 마감돼 있고, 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대도 계약이 되었다가 대출이 부결되는 바람에 아쉽게도 해약이 됐습니다. 이런 매물들 곳곳에 몇 군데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희 공인중개사들과 함께 조건에 맞으시는 집들을 빠르게 추천받고 그런 매물들을 비교하시면서 가장 맞는 집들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여러분들 집에서 편안하게 이런 매물들 지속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이사철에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 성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thing just seems to change.